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화니입니다. 안녕. 오늘은 여러분들이 진짜 요청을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많이 해주셨던 제가 요즘 사용하는 여드름 스킨케어 템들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준비되셨나요? 아, 진짜 더 이상은 늦춰져서는 안 되겠다 해서 이렇게 얼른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여드름 관련 컨텐츠 1편 다들 보셨나요? 1편에서는 제가 피부과를 다녔던 썰과 함께 여드름을 고치려고 바꾸려고 노력을 했었던 습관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상세하게 디테일하게 정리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안 보신 분들은 상단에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그거부터 보고 오시기를 바랍니다. 2편에서는 여드름 진정을 위한 스킨케어 제품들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빨리 알고 싶으시죠? <laughs> 바로 시작해볼게요. Let's go! 네, 제품을 추천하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미리 알려드려야 할 사항들이 있어가지고 먼저 말씀드릴게요. 일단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추천드리는 제품은 최대한 순함과 진정에 포커스가 맞추어진 제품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추천을 받고 한번 써보시는 것도 좋겠지만 스킨케어나 피부는 개개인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것도 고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드름 스킨케어라고 하더라도 스킨케어, 코스메틱, 화장품이기 때문에 여드름을 치료한다, 이거 가지고 여드름을 치료할 거다, 이런 목적이 아니라 여드름을 진정하기 위한 목적이라는 점, 제가 알기로는 화장품들로 여드름을 치료하는 기능은 없다고 들었어요. 화장품 관계자분들께. 하지만 여드름 하면 유튜브에서 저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진짜 제대로 여드름 스킨케어 추천템들을 여러분들에게 자신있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드름은 스킨케어뿐만으로 해결이 되는 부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더욱 1편을 보고 지금 영상을 보셔야 된다는 점 꼭꼭 명심하세요. 아무튼 오늘은 제가 느낀 바, 저의 견해대로 여러분들에게 진짜 진솔하게 다가갈 예정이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 이제 늦지 않게 빨리 영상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Let's go! 첫 번째 제품은 짠! 웰라주 리얼 히알루로닉 one day 키트, 그리고 웰라주 리얼 시카클리어 one day 키트, 이 두 가지 제품을 가져왔는데요. 제가 진짜 여드름을 제대로 잡자라고 생각을 할 때 가장 중요시 여기는 부분이 수분과 진정입니다. 이 두 가지가 공존을 해야만 여드름을 완전 박멸시킬 수 있는데요. 이 두 가지만 집중하시면 진짜 여러분들 여드름 잠재우시는데 진짜 큰 도움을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웰라주 one day 키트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 one day 키트 자체가 가격대가 조금 나가는 그런 제품이에요. 한 번 사용하는 것 치고 4, 5,000원이면 조금 비싼 가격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는 조금 뭔가 수분과 진정이 제대로 필요할 때, 아니면 여행 갔을 때나 그럴 때 스페셜한 케어로 사용을 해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저는 피부에 수분이 조금 더 필요하다고 생각할 때는 이 히알루론산만 있는 키트를, 그리고 수분도 필요하고 진정도 뭔가 더 필요할 것 같아 라고 생각할 때는 리얼 시카 one day 키트를 사용을 해주는 편입니다. 둘 다 히알루론산 캡슐은 들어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얘가 진정에 포커스가 맞춰진 제품이고 얘가 수분에 포커스가 맞추어진 제품이잖아요. 이거를 뜯어보면 안에 두 가지가 나오거든요. 얘가 히알루론산 캡슐, 얘가 앰플 제품인데요. 이 캡슐을 손에 뜯어서 얹어가지고 이 앰플을 손에 뿌려서 캡슐을 녹여서 얼굴에 얹으면 되는 그런 방식인데요. 얘는 피부에 딱 얹어주자마자 히알루론산이라는 성분이 피부에 있는 물을 이렇게 끌어당겨가지고 보습을 가득하게 해주는 그런 방식인데요. 그래서 피부가 정말 촉촉해지는 그런 제품이에요. 아무래도 저는 피부과를 다녀왔을 때 이제 여기 딱지가 앉고 이제 각질이 이렇게 일어날 시점쯤 됐을 때 필링 제품을 사용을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수분 가득한 스킨케어 제품들을 피부에 듬뿍 얹어가지고 각질이 불려서 탈락될 수 있게 만들어주는 편이거든요. 아무래도 필링제 같은 경우에는 물리적인 자극이 들어가다 보니까 피부에 훨씬 더 자극적일 수밖에 없는데 피부에 수분을 충전해서 각질을 불려서 자연스럽게 탈락시키는 거는 훨씬 더 필링제 같은 것들보다 덜 자극적이겠죠? 그리고 훨씬 더 수분 충전해서 각질을 탈락시키는 게 피부에 더 깔끔하게 각질이 제거되는, 딱지도 이렇게 훨씬 더 깔끔하게 제거되는 느낌이라서 훨씬 좋았어요. 저는 이 one day 키트들을 요렇게나 많이, 그리고 저기 <laughs> 서랍장에 더 있는데 이렇게 쌓아놓고 진짜 쟁여놓고 사용하는 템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쟁이는 템들이 많을 거예요. 두 번째 제품은 짜잔! <laughs> 코스알엑스 원스텝 그린 히어로 카밍 패드 제품인데요. 이 패드는 제가 화장하기 전에 각질 제거 용도로 정말 잘 사용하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시죠? 이 패드뿐만 아니라 제가 사용하는 모든 패드들, 뭐 어성초 패드나 깔라만시 패드 이런 것들도. 근데 이 제품을 스킨케어 하기 전에 사용을 해주면 피부결이 정리가 되고 쓸데없는 각질들이 탈락이 되면서 다음 스킨케어의 흡수를 조금 더 도와줄 수 있는 길을 닦아주는 역할을 얘가 한단 말이죠. 그래서 스킨케어의 흡수를 최상치로 높여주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많은 패드들 중에 이 패드를 선택한 이유는 전성분이 무엇보다 괜찮았어요. 그래서 안심하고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져와 봤는데, 한쪽 면은 이렇게 우둘투둘 엠보싱이 있는 면이고 반대쪽은 그냥 이렇게 맨들맨들한 그냥 순면 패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피부를 한번 닦아내주고 각질을 탈락시켜주고 또 반대쪽으로 맨들맨들한 면으로 피부 결을 한 번 더 이렇게 정리를 해주는 두 가지 용도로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알뜰하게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거에 저는 이 제품에 큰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뭐 이 제품뿐만 아니라 요새 패드들 모두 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여드름쟁이분들 여기 목 근처나 턱 근처 여드름이 많이 나시는 분들 계시죠? 그게 클렌징을 하고 여기 밑에 떨어진 물들을 이렇게 제대로 물 세안을 안 해주셔서 그런 경우가 태반인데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아무리 꼼꼼하게 씻어도 제 눈에는 안 보일 수도 있잖아요, 그런 화학 성분들이. 그래서 저는 클렌징의 마지막 단계라고 생각을 하고 이 패드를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클렌징의 마지막 단계이자 스킨케어를 시작하는 그런 활로를 여는 그런 느낌으로 사용을 해주고 있어요. <laughs> 세 번째는 벤튼 티트리 미스트입니다. 얘도 역시나 히알루론산 성분이 들어갔고 그리고 티트리 성분도 들어간 그런 미스트예요. 전성분도 너무 순하고 그리고 제품을 딱 발랐을 때 촉촉해지는 그런 미스트라서 여드름성 피부를 진정하고 자극되지 않게 뿌리는 미스트라서 훨씬 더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었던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여드름 스킨케어 템으로 딱 맞는 게 티트리로 진정하고 히알루론산으로 수분 충전하고 딱 두 가지면 되거든요. 여드름 피부는 아시겠죠? 근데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 어플리케이터가 너무 이상하게 나와서 살짝 아쉬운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제품이 너무 좋아서 잘 쓰고 있어요. 솔직히 어플리케이터가 뭐가 문제겠습니까? 우리는 피부에 좋아야 되는데, 그쵸? 네 번째 제품은 짜잔! 어성초 스킨입니다. <laughs> 이거는 제가 진짜 더 이상 할 말이 없죠. 지금 공병이 하나 더 있고 제가 지금 여기 자취방이고 본가에 공병이 하나 더 있는데 못 들고 왔어요. 여러분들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 진짜 마음이 아픕니다. 아무튼 진짜 많이 썼고 진짜 최근에 너무 잘 쓰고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요 두 가지의 공병과 본가에 있는 그 공병 세 병까지 합쳐서 그리고 이렇게 이번에 헤이네이처에서 미스트 형태로 기내에 반입할 수 있는 사이즈로 딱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들고 다니면서 너무 잘 사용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얘가 유리병이다 보니까 들고 다니기는 조금 백팩 아니면은 아쉬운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이렇게 미스트 형태로 출시를 해주셨더라고요. 일단 어성초라는 그런 성분 자체가 여드름을 진정시키는데 너무나도 저는 효과를 많이 본 제품이고요. 제가 여기서 더 이상 말하면 입 아파가지고 여러분들도 기다릴 것 같아가지고 더 이상 말을 안 할게요. 어성초 너무 좋습니다. 진짜로. 진짜 여드름성 피부이신 분들 이거 진짜 한 번쯤은 꼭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좁쌀 여드름 완화시키는데도 너무나도 효과를 많이 본 제품이에요. 무엇보다도 이렇게 칙칙 뿌리는 그런 미스트 타입이라서 이렇게 손에 올려가지고 이렇게 올리는 그 자극을 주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 너무 좋았는데요. 여드름성 피부이신 분들은 피부를 많이 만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손에 부어가지고 얼굴에 얹는 그 자극을 없애준 게 이 미스트 형태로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이 어플리케이터 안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그냥 얼굴에 뿌려주고 찹찹찹찹만 해주면 되니까 진짜 자극을 최소화시켜준, 그리고 어성초 성분의 진정을 제대로 해준 그런 제품이에요. 저는 진짜 너무 피곤하고 귀찮을 때 그냥 클렌징 다 하고 패드로 그냥 대충 닦아내고 이 스킨만 한 두세 번 정도 레이어링 해주고 잔 적도 많거든요. 그러면 솔직히 안 되지만. <laughs> 그리고 헤이네이처 어성초 라인들 중에 다른 제품들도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스킨은 진짜 여러분들에게 여드름쟁이신 분들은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유난히 화니님 믿고 어성초 스킨을 사봤는데 저 너무 좋아요 라는 그 DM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이거는 소개를 안 할 수가 없었어요. 제가 이거를 소개를 안 하면 진짜 솔직히 얘는 배신이에요. 근데 제가 진짜 마음이 아팠던 DM이 하나 뭐 있냐면, 학생이라서 돈이 너무 부족해가지고 어성초 스킨을 못 사고 있어요. 너무 써보고 싶은데, 이런 DM을 봤을 때 제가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laughs> 솔직히 학생분들이 사기가 2만 원대면은 스킨 치고는 조금 비싼 편이잖아요. 그래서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여러분들 이거는 진짜 매니저님들 싹 다 모르는 약속이지만 제가 진짜 제대로 이렇게 힘을 써가지고 마켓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진짜 매니저님들한테 한 번도 말씀드리지 않은 그런 말인데 <laughs> 이게 지금 업로드되면 어떻게 반응을 하실지 잘 모르겠지만 <laughs> 자, 마켓을 열게 도와주세요, 여러분들. 댓글에 화니님 어성초 스킨 마켓 열어주게 도와주세요, 헤이네이처 이런 식으로 달아주시면 진짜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거 진짜 기필코 열어볼게요. 여러분들 위해서. 여러분들이 댓글로 미친듯이 해주시면 저도 미친듯이 헤이네이처와 우리 레페리 뷰티 엔터테인먼트에 미친듯이 정중히, 미친듯이 정중히, 알겠죠? 정중하게 요청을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네, 다섯 번째 제품은 짜잔! 코스알엑스 AC 컬렉션 카밍 리퀴드 마일드 제품입니다. 이 제품도 제가 두 개를 뜯어놔서 양쪽 막 이렇게 사용을 한다고 얘는 요만큼 썼고 얘는 요만큼 썼고, 그리고 본가에 있는 또 한 병은 거의 한 요만큼 썼거든요. 아, 진짜 본가에 있는 걸 제가 싹 다 끌어왔어야 됐었는데. 이 제품은 AC 컬렉션 말 그대로 여드름 전용 제품이라서 진짜 여드름에 제가 효과를 너무 많이 본 제품이에요. 여드름 전용 제품이라서 제품이 조금 독하다고 느껴지실 수가 있어요. 근데 진짜 저의 전체적인 붉은 여드름 그리고 좁쌀 전체적인 트러블들을 정말로 잠재워준 그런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제가 이 제품을 냄새가 너무 별로라 가지고 좋아하진 않았었거든요. 근데 본가에 내려갔더니 화장품이 싹 다 자취방에 있으니까 스킨케어 할 그런 제품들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속는 셈 치고 AC 컬렉션이니까 뭐 여드름 좋겠지 하고 한번 써봤거든요. 피부 뒤집어질 거 예상을 하고. 근데 예상과 다르게 여드름이 그 다음날 너무 많이 진정이 돼서 진짜 깜놀했던 그런 제품입니다. 근데 얘는 살짝 아쉬운 점이 있다면 아까 어성초 스킨에 이렇게 칙칙 뿌려서 쓰는 타입이었잖아요. 근데 얘는 이렇게 열어가지고 손에 부어서 얼굴에 얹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그게 살짝 아쉬운 점이 있어요. 여드름 전용 화장품이면 아무래도 이렇게 미스트 형식으로 뿌려서 피부에 닿는 자극을 최소화시켜주는 게 좋은데 그거를 생각하지 못했다는 게 조금 아쉬움이 드는 그런 제품입니다. 개선해주시면 진짜 너무나도 감사드릴 것 같아요. <laughs> 여섯 번째 제품은 짜잔! 닥터지 레드 블레미쉬 클리어 수딩 크림. 요 제품인데요. 얘도 진짜 제가 더 말하면 입 아프고 여러분들 기다렸겠죠? <laughs> 이미 지금 공병이 요렇게나 있고 지금 본가에도 사실 있고 제가 버린 공병도 있고 해서 합치면 한 6병, 7병? 그리고 요런 튜브 타입들도 제가 광고하면서 받았던 것들 그리고 제가 산 것들 요렇게 해가지고 꾸준히 사용을 해왔습니다. 이 닥터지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드름이 진짜 폭발할 시기쯤에 광고를 받았었거든요. 근데 지금도 꾸준하게 정말 잘 쓰고 있어요. 이미 이 광고에 대한 정산, 돈에 대한 그런 정산은 모든 게 다 끝난 상태고요. 제가 뭐 이거를 더 홍보해준다고 저한테 좋거나 뭐 더 이상 득이 될 거는 솔직히 없는데 진짜 여러분들에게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라서 이렇게 가져와 봤어요. 얘를 딱 쓰면 진짜 살짝쿵 뭔가 자연 유래적으로 뭔가 화해지는 느낌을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soothing 젤 느낌의 그런 크림이라서 아무래도 조금 쿨링감이 있어서 화해진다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 알코올 성분 그리고 화학적인 그런 성분들로 인해서 피부가 민감해져서 화해진다라는 느낌보다는 진짜 막 허브나 그런 자연 성분으로 인해서 피부가 진정돼서 화해진다라는 느낌이 강하거든요. 이거 차이 진짜 중요합니다, 여러분. 진짜 얘는 꾸준히 사용하시면 여러분들이 진정 효과를 제대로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얘가 조금 가벼운 타입의 느낌이라서 건성분들이 쓰기 너무 이거 건조하지 않나요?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건조하면은 괜찮은 제품을 여러 번 레이어드해서 꾸준히 발라주세요. 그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오히려 유분기가 있는 제품들을 그득그득 이렇게 막 발라놓으면은 여드름을 유발시킬 수 있거든요. 그래서 모든 피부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피부에 여러 번 귀찮지만 레이어드해서 딱 당기지만 않을 때까지 레이어드해서 발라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드름 스킨케어 루틴의 가장 중요한 그런 팁이에요, 여러분. 이거 진짜 아무한테나 안 알려드리는데 알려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이 제품은 PX에도 있기 때문에 PX가 가장 최적화거든요. 그래서 뭐 군대 간 친구나 가족들이 있다면 요청을 해볼 만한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가까운 올리브영에서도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좋아요. 진짜 좋아요. 진짜.
네, 여러분들 제가 진짜 좋다라는 말밖에 안 남은 그런 영상인 것 같습니다. 근데 좋은 걸 좋다고 하지 좋은 걸 나쁘다고 해요? 그건 아니잖아요, 여러분? <laughs> 제가 여드름 스킨케어 같은 것들을 함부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없는 게 제 피부에 안 맞으면 다른 피부도 안 맞는다, 당연한 소리잖아요. 제 피부에 트러블을 유발시킨 그런 제품들이라면 당연히 구독자 여러분들도 트러블을 유발시킬 수도 있는 그런 제품이잖아요. 저는 유튜버로서 그런 책임감을 가지고 제가 하나하나 싹 다 테스트해보고 효과가 있고 진정에 좋은 제품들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꽁꽁 숨기다가 알려드리는 그런 영상이니까요. 여러분들 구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구매하시기 전에 꼭 손등이나 피부나 얼굴 또 외곽 부분에 안 보이는 부분에 꼭 테스트를 해보시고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패치 테스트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1편, 2편 통틀어서 여러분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은 말이 있었어요. 여드름은 어쩔 수 없이 장기전임이 분명하고, 그리고 스킨케어로 여드름을 극복하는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근데 제가 오늘 추천드린 여드름 전용이라고 하는 그런 화장품들은 여드름을 치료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지니고 있지 않아요. 이건 모든 화장품들이 그래요. 탄력 화장품을 예로 들자면 탄력을 개선해주는 거지 탄력을 강화시켜주지는 못하거든요. 원래 있던 주름이 막 다 펴지고, 이거는 화장품으로 불가능한 부분이라고 저는 수많은 이런 뷰티 클래스들을 하면서 화장품 담당자님들을 만나면서 얻은 정보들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화장품은 의약품이 아니다. 여드름을 진정하는 데는 효과가 있지만 여드름을 치료하는 목적에서는 절대로 사용하면 안 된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리라 생각이 들어가지고. 하지만 여드름을 진정시키고 스킨케어들로 열심히 꼼꼼하게 관리하는 거는 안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여드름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꼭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느낀 바 그렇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여러분들의 귀한 시간 내어서 저의 영상 보러 와주셔서 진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욱더 도움되는 화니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빠르게 만나요. 안녕! 안녕! 스킨케어 편 사랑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안녕! 여드름이 없어지는 그날까지 우리 여드름쟁이들 화이팅! <laughs>